합니다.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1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6등급 3세 루키 경주입니다. 1400m 승부. 5번 강서 프라이드 출발 좋고 안쪽에서는 2번 서귀오름 치고 나옵니다. 2번, 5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6번 고투더 바랄라와 1번 오션 원탑, 8번 대성드림, 4번 고트킹이지, 그 뒤를 3번 황금반지와 7번 네버스톱 희망이 하위권 형성해 있습니다. 근소한 거리차 앞서 나오는 말은 서승운 기수와 함께하는 2번 서귀오름입니다. 2번 서귀오름이 먼저 3코너로 진입하고 바깥쪽에서 최은경 기수와 못 맞추는 5번 강서 프라이드가 2위로, 그 바깥쪽으로 6번 인기마인 6번 고투더 바랄라가 따라붙으면서 2번, 5번, 6번 세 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해 있고 안쪽에서는 1번 오션 원탑이 4위로, 그 뒤를 8번 대성드림과 3번 4번 고트킹이지 등이 따르고 있습니다. 선두는 2번 서귀오름입니다. 2번 서귀오름 계속해서 앞서 나가는 가운데 바깥쪽 두 마리 5번 강서 프라이드와 6번 고투더 바랄라 2, 3위권에서 접전 펼치고 안쪽이 열리자 1번 오션 원탑까지 따라 붙으면서 4코너 돌아 결승 직선주로 승부를 이어갑니다. 선두는 서승운 기수와 함께하는 2번 서귀오름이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5번 강서 프라이드, 안쪽에서는 1번 오션 원탑, 2번, 5번, 1번 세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외곽에서는 6번 고투더 바랄라, 인기만 6번 고투더 바랄라도 2, 3위권 싸움에 가세하고 있습니다. 서승운 기수와 2번 서귀오름 2위권과의 거리차를 점점 더 벌려나가고 있습니다. 2번 서귀오름이 선두 굳히기에 들어갑니다. 서승운 기수와 2번 서귀오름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5번 강서 프라이드와 1번 오션 원탑이 그 뒤를 따릅니다. 선두는 2번 서귀오름, 2번 서귀오름이 가장 앞섰고 그 뒤를 5번 강서 프라이드와 1번 오션 원탑 따랐습니다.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1경주 서승운 기수와 2번 서귀오름 선행 이후 마지막까지 선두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2번 서귀오름 결승 직선주로에서는 2위권과의 거리차를 점점 더 벌리면서 여유있게 일찌감치 선두 굳히기에 들어갔었던 2번 서귀오름, 서승운 기수와 2번 서귀오름이 우승. 거리차가 확연히 벌어진 채로 5번 강서 프라이드가 2위로, 그 뒤를 1번 오션 원탑이 따랐습니다. 2번, 5번.